안녕하세요. 이것은 휴대폰 거치대인데 사람 키보다 높아요. 사람 키보다 높아야지 사람이 앞으로 지나다녀도 얼쩡거려도 화면을 가리지 않아요. 내 키보다 커요. 그러니까 사람이 앞으로 지나가든 말든 위에서 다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. 그런데 요렇게 되어 있는 요 구가 사방팔방으로 다 돌아다닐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거를 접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요 구를 접착할 때는 요 에폭시를 개 가지고, 그래서 요렇게 구가 있거든요. 이 구를 여기 덮개로 덮고 요거로 조여 가지고 이제 하면 이 구가 있으면 사방팔방 이렇게 자유자재로 아주 위치 잡기가 좋아요. 고정을 시키기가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이제 삼각대 이렇게 고정시킬 겁니다. 이게 그 고정시키는데 요 구가 필요하기 때문에 구를 튼튼하게 붙이기 위해서는 요 구멍에서 촉을 꼽아요. 꼽는데도 더 튼튼하려고 바깥에 이렇게 꼽아요. 이렇게. 그래서 밖에서 잡고 안에서 잡고, 그리고 요 틈바구니 다 에폭시를 칠해서 이렇게 해놓고 이제 구가 움직이게 이렇게 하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고정을 시키겠습니다. 에폭시를 다 발랐고요. 여기 이렇게 꼽을 건데 이제 겉박을 요런 파이프를 하나 또 튼튼하게 만들었어요. 파이프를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싹 겉박고, 이렇게 겉박고, 그리고 각도가 여기 닿일까 봐요. 각도를 약간 죽였어요. 그래서 요 놈을 완전히 이렇게 밀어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도 에폭시 칠되어 있고 여기도 있어요. 이렇게 요거를 여기다 또 다시 꼽아요. 그러고 나면 또 이 외경에다가 또 요거를 에폭시를 채워요. 삼각대 위에 요 볼을 이렇게 연결했어요. 에폭시를 이제 굽기만 하면 돼요. 이 부분으로 이제 꺾이면은 요 부분을 갖다 다 젖히면은 기역자로 꺾어 가지고 90도 이상 돌리고 좌우로 회전도 되고 360도가 돌고 요거는 90도 꺾이고, 그러니까 아주 뭐 웬만한 각도는 다 원하는 대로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파이프 하나 잘라대고 볼을 연결하는 방법이고, 나중에는 요 위에다 이제 볼트 하나 넣었다고 채워 가지고 위에다가 휴대폰 거치대를 연결하면 됩니다. 이렇게 삼각대 볼이 꼭 있어야지 아주 편리하고 좋아요. 그거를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